요새 취미가 뭐예요? 요새요? 저 요새 다시, 다시 책을 읽기 시작했어요. 다시 이제 활동, 파워업 활동할 때, 어, 저기 밖에서 되게 시끄럽네요. <laughs> 파워업 활동 이제 하고 하니까 독서를 못 했었는데 많이, 음, 다시 시작했어요. 요즘 이, 저 책도 저희 가져왔어요. 추천할 만한 책이요. 지금 읽고 있는 거는 행복의 추구라는 뜻이, 아, 뜻이래. 행복의 추구라는 책인데, 잠시만요. 저거, 저 책을 한번, 잠시만요. 아이고. 이게 제가 요즘 읽고 있는 책이에요. 보이죠? 행복의 추구. 아직 이제 시, 읽기 시작했는데, 원래 읽으려다가 옛날에 있었는데 조금 읽다가 못 읽었었어요. 근데 이제 다시 본격적으로 읽으려고 하고, 제목이 뭔가 솔깃해가지고 샀습니다. 저는 요즘 이 책을 읽고 있습니다. 이 작가 더글라스 케네디 분 소설을 제가 좀 좋아해서 자주 읽어요.